구독, 좋아요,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유인영 이쁜여자 코너 시작해보겠습니다. 본명이 유효민이에요. 예, 효민이. 어, 팔십사 년도 일월 오일 빠른 년생이라고 하고 서울 덕덕 특별시. 자, 그리고 이제 키가 백칠십이입니다. 어? 백칠십이? 아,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에이비형. 원래 에이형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에이비형이었다. 이거 아는 형님에서 내가 들었어. 현숙김하고 같이 나왔었거든. 유튜브와 인스타그램 하신 유튜브 구독 신청, 인스타 팔로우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뭐야, 유인영 너 아직 급식이었어? 급식이니? 야, 근데 이렇게 긴 교복 치마인데 이렇게 긴 거 나 오랜만. <laughs> 이게 옛날에 그 일진들이 좀, 어, 입었던 거 아닙니까? 예, 어, 어, 오랜만입니다. 어? 인형아, 양갈래하고 가죽? 고마워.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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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널 체포하겠다.
야, 이거 아이스크림 드시다가 그렇게 맛있는 거 혼자 드시고 이러면은 안 되죠. 예, 나중에 같이 먹어요. 예. 참고로 저는 근데 월드콘, 어, 약간 그런 거 좋아해. 콘, 어, 콘 아이스크림. 인형아, 너 너무 빛나. 혹시 천사니?
천국에서 내려왔어요.
아, 이건 또 뭐야, 이거 불쾌하게. 야, 온주완이 너 이거 범죄인 거 알아 몰라? 어? 야, 이거 뭔데 고개를 이렇게 갖다 붙여. 인형인 가만히 있잖아. 지금 누가 봐도 온주완이가 면상을 갖다 댔잖아. 이거 안 되는 거야. 잡혀가. 조심해. 이거 분장을 한 거야? 아니면 진짜 약간 취한 거야? 약간 이거 꽐란데 이거 느낌이. 응? <laughs> 아, 역시 이거 꽐라였어. 아, 술 좀 적당히 마셔야지. 거의 길바닥에서 자고 이러면 안 돼. 꽃 위에 꽃이 있네. 어, 이건 커피 드실 때 같은데. 아무튼 카페에서 뭐 사오신 것 같은데 난 아이스 카페 모카 부탁할게. 인형아, 너 사랑해. 내가 너 많이 사랑해. 너 근데 콩뚱땡이니? 뚱땡뚱땡 뚱땡 뚱땡. 이거 뭐야, 치즈, 저 치즈 들고 있는 애, 쟤 이름 뭐였더라 나 알았는데 그 뭐야, 각시탈 있잖아. 각시탈 거기서 나쁜 사람으로 나오는데 일본, 일본 사람으로, 어? 일본 놈이라고 할 뻔. <laughs> 어, 어? 아니 뭐, 아, 박기웅, 박기웅 맞아. 박기웅인데 너 왜 가까이 있어? 너 그러면 안 되는 거 알잖아. 어? 지금 유인영 씨 지금, 어, 네가, 네가 지금 잡고 있는 거 아니야? 어? 지금 그러면 안 돼.
흰 눈이 내리던 하늘 그거운 입술로 날 사랑한다고.
어, 이것은 생일 때 같은데요. 다음 생신 땐 날 초대. 야, 확실히 키가 크니까 저게 다이시네요. <laughs> 이게 무슨 진격의 거인이, 어, 사람 이렇게, 어, 이렇게 잡아가듯이, 예, 저게, 어, 저게 나무가 꽤 높은데 달려있는 것 같은데 저게 손이 다 닿으시네.
어, 이거 약간 삐졌을 때 약간 그런 표정이에요.
응, 나 치즈버거 먹고 싶은데 왜 치즈버거 안 사왔어? 오빠 나 삐짐.
어, 다시 한번 양갈래. 고마워. 우리들을 위해 늘 양갈래 해주, 아니, 아니, 늘 웃어주는 여자 유인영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공유 부탁드릴게요.